대한민국을 바꾸는 서초의 선택. 기호 2번 임지아입니다. 송파 정신여자고등학교 졸업. 이화여자대학교 영문학과 졸업. 미국 뉴욕대 로스쿨 졸업. 39회 사법고시 합격. 서울중앙지방법원 판사. 법무법인 지평지성 변호사. 민주통합당 정책위원회 부의장.
안녕하세요. 네. 저는 임지아 후보고요. 이번에 그 후보로 나왔어요. 2번, 2번.
알았어요, 알았어요.
2번이에요. 네. 임지아입니다. 2번이에요. 네.
다 좀 살게끔 해줘.
예. 2009년에 미국 유학을 갔다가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때 이제부터의 삶은 좀 사람들이랑 함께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이번에 그 영입 제의 받으면서 그 길이, 사람들과 함께 사는 그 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 길이 혹시 이 정치라는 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고, 예, 응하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임지아라고 합니다. 네. 다리 불편하신가 봐요. 기억해 주세요. 네.
잘 가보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더불어 사는 서초를 만들기 위해 임지아는 오늘도 삶의 현장 곳곳을 누비고 있습니다. 주부로서의 생활이 몸에 배어있는 임지아. 누구보다 주부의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건 얼마예요? 키로에 6,000원이요? 2,000원. 네. 아, 요즘엔 냉이국 끓여 먹는 거죠? 지금 초등학교 5학년, 2학년 두 딸이 있고요. 두 딸을 기르면서 가장 힘이 들었던 거는 역시 일하는 엄마, 보살펴 주지를 못한다. 충분하게 항상 미안한 마음이 들고요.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직장 생활을 하고는 있는데 또 직장 생활에도 충실할 수는 없는 그런 면이 있는 거예요. 아이들을 돌봐야 되니까. 그래서 양쪽으로 충실하지 못하다라는 생각에 좀 괴롭기도 하면서 우리 딸들이 자라서 나중에 커서 또 사회생활 할 때 또 이렇게 살게 되지 않을까.
일과 가정, 그리고 아이들 교육까지 여성들이 겪고 있는 문제를 임지아도 똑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네, 안녕하세요.
결혼하셨어요?
예, 했죠. <laughs> 전 정치를 하던 사람은 아니고, 이제 판사를 하다가 변호사를 이제 했는데, 제가 또 어찌하여 이렇게 여성이 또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는 말에 이게 또 <laughs> 일이 되어서 정치에 처음으로 지금 나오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신인이고.
예쁘셔서 뽑아드릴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자기는 안 나와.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그 신인 뽑아드릴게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깨끗해요. 그거는 제가 <laughs> 자부하는 반대. 네, 고맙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4월 11일 투표일. 대한민국을 바꾸는 서초의 선택. 기호 2번 임지아입니다. 서초의 꿈이 임지아의 꿈입니다. 여성, 청년, 보육, 교육. 임지아가 하면 좋아집니다. 청년의 희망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청년 벤처 창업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청년 일용직 근무 환경을 안정적으로 만들겠습니다.
네가 제일 웃겨.
교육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섭니다. 교육 문제에 잠 못 이루는 엄마들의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정말 엄마들 허리 휘는 건 유치원생들 거의 100만 원이거든요. 월. 네.
또래 그 딸들의 친구 엄마를 이제 만나면 뭐뭐뭐뭐 교육을 시켜야 된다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면 아, 혼자 뒤떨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불안을 느끼는 것도 많이 있고요. 제가 뭐 직접적으로 교육 관련해서 문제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직접 다 느끼면서 경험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엄마의 마음으로 우리 교육 문제 확실히 챙기겠습니다. 여성이 편안해야 사회가 편안합니다. 사회 각 분야에서 여성의 진입장벽을 해소하겠습니다. 일과 가정의 양립을 위해 공적 서비스를 확대하겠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또 여자들이 받는 불이익이 단순히 일자리를 뭐 얻고 안 얻고의 차원이 아니라 일을 같이 하면서도 또 느껴지는 그 불이익이 있거든요. 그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아마 남자분들 잘 모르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까지 아주 세심하게 여성이나 뭐 청년 일자리 부분 이런 부분들 제가 이제 열심히 그 연구하고 좋은 그런 개선책을 찾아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야들입니다. 여자가 행복한 세상 화이팅!
아이들이 행복해야 가족이 행복합니다. 국공립 보육시설을 30% 이상 확대하겠습니다. 출산 지원, 무상보육, 아동수당 제도를 법제화하겠습니다.
엄마들이 그러니까 보육 시스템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로 자기들이 필요한 부분으로 뭔가 이렇게 개선이나 지원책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정부가 좀 생색을 내고 싶어하는 방향으로, 남자들이 그냥 책상에서 만든 방향으로 보육 정책이 자꾸 나오는 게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굉장히 많이 공감을 했고요.
내 아이를 키우는 엄마의 마음으로 보육 정책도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
우면산 파헤쳐 산사태 불렀다. 정부가 앞장서 진실을 밝혀라.
탁상 행정이 아닌 현장 정치로 서초의 꿈을 실현하겠습니다.
큰 피해를 당한 아파트 단지.
서초의 랜드마크, 양재 시민의 숲, 서초 문화예술공원을 아이와 가족, 그리고 모든 서울 시민이 찾는 곳으로 만들겠습니다. 과학, 예술, 자연체험파크, 영유아 대상의 뽀로로 테마파크를 건립하겠습니다. 도심 속 맨발 올레길을 개발하고 주말 거리 음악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겠습니다. 4월 11일 투표일. 대한민국을 바꾸는 서초의 선택. 기호 2번 임지아입니다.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 임지아의 꿈입니다.
세상이 두렵다 해도 서초을에 나오는 민주통합당의 신인 우리 임지아 후보, 이종걸 변호사, 정성호 변호사, 임지아 변호사 세 분 변호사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하세요. 선거보다 급한 것이 있다. 선거보다 중요한 일이 있다. 이렇게 나오셨습니다.
아마 저도 뭐 간접적일지 직접적일지 그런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정치가 중요한 거구나. 많은 사람들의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거구나. 그러면은 뭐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 아닌가.
지금 우리의 상식으로 비춰보면 지난 4년은 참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서 부끄러운 4년이었습니다. 어떻게 이 대명천지 21세기에 이런 대통령, 이런 국회, 이런 여당을 갖고 있었던가에 대해서 자존심 상하는 지난 4년이었습니다. 특히 자부심 높은 서초 구민들에게는 참기 어려운 4년이었다고 봅니다.
바람 일으키고 돌변을 일으켜서 2012년 총선의 가장 큰 기적, 서울 서초구 임지아 당선! 이거 한번 자.
강남벨트를 만들고 싶으시다는 또 생각, 또 여성 정치를 확대하고 싶으시다는 생각, 이런 그 생각을 바탕으로 한 제안을 받았을 때, 아, 내가 이 길을 통해서 이 세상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려운 지역이라는 그런 그 어려움을 잘 생각하지 않고요. 그냥 이 길을 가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 선거에 나왔습니다.
경제 민주화 실현, 보편적 복지의 확대, 차별 없는 사회 구현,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임지아가 뛰겠습니다.
강남벨트에서 꼭 승리하겠습니다.
서초의 선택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임지아를 주목해 주십시오.
새로운 방식, 정말 완벽하게 새로운 방식을 시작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가 생각하는 정치라는 것을 저는 제 방식으로 해나갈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기대를 저 스스로에 대해서도 하고 있습니다.
4월 11일 투표일. 대한민국을 바꾸는 서초의 선택. 기호 2번 임지아입니다.